왜 안 들어오고, 김명운?
히드라가 무한인 줄 알았지. 아우, 또 털린다, 또 털려.
아니, 왜 나갔냐?
아, 이게 저렇게 털리면 안 된다고?
아?
아, 이득, 이득.
어?
어? 왜 이득이야?
이등 맞아? 김탈 그냥
어?
봐봐, 이득. 저그 입장에서 이 정도로 하면 안 돼. 훨씬 이득 봐야 돼.
저거 하이브 엄청 빨리 갔는데요?
아유, 의미 없어.
폐하.
팩토리 올라가잖아.
<laughs>
<laughs> 마린이 지금 몇 마리야? 셀 수가 없지. 셀 수 없을 정도로 유리하다는 뜻이야, 지금.
저징징이 끝인데, 진짜?
아니, 무슨 소리야. 진짜라니까?
김명운 말 들으면 10대 빵이야, 그냥, 테란이. 어?
어?
어? 아니 지금 마린이 다 잘리고 있어요, 형님. 아,
몇 대 몇?
8대2로 유리해. 10대 빵이었는데. 와, 메딕 또 잘렸다.
메딕도 잘렸는데요?
아, 7대3.
아니, 난 불리한 것 같은데, 나는?
아니야, 유리해.
어? 디파테도 올라가고 저거 질 수 없는 상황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할 방 없네 무조건 타이밍으로.
다 올라갔잖아.
아니, 난 왜 이렇게 져 있는 것 같지, 게임이?
7시에 드론 하나도 없어. 일하고 있는 게.
저거 어차피 커널 타고 바로 오잖아.
아, 그럼 당연히 하나도 없지.
아니야.
그럼 이제 터졌는데.
테란이 3시 command 이제 꽁으로 짓고 투뽀록십, 투뽀록십, 투뽀록십. 언젠가 뽀록이 터진다고.
오, 근데 dropship 안 나갈 것 같은데. 너무 시야가 좋아.
아니, 이 없는 틈도 찾아내.
생각을 하네.
스캔으로. 다 볼 수 있어.
아, 뭐 스캔이 몸팩이야, 형.
아닌 것 같아? 그래서 late mechanic, 뭐, late 벌써 넘어가네?
그러게, 왜 이렇게 빨라?
어, late mechanic을 하네?
오, 뽀록십 아니어도 좋아. 와, barrack 5개로 시야 확보.
어, 그러네.
옵저버 5개가 떠있는 거야. 편하잖아.
그지?
피 1000짜리 옵저버.
<laughs> 오, 그러네.
<laughs> 때려도 때려도 죽지 않는 옵저버.
그래도 잘하고 있는데?
지금 잘 맞고 있어. 이거에만 안 휘둘리면 되거든?
오, 캐칭 빨라.
오, 6시 드랍 이거 어떻게 알았어?
오버. Barrack.
와, 그래. 1000짜리 옵저버가 다 보고 있으니까.
오. <laughs> 공이업만 되라.
2업 됐어!
됐다.
2업 됐어,
됐다, 됐다.
어?
2업.
나이스.
됐다. 안정권이다.
바뀌는 그림인데? 저거?
에이.
제대로 박았다.
안 되지, 이거.
어?
어, lurker 다 죽었다.
빵.
와.
아, 그냥 막네.
뭐? Dark Swarm 무적? 아유, 스플래시만 받아도 데미지 30 아니야?
같이 죽는다고 봐야지, 거의.
3위업도 바로 찍었어, 역사.
그렇지. 울트라 네 마리 조금.
울트라 네 마리, 잠깐만. 가운데, 뭐야?
와.
뭐야?
아,
뭐야?
아, 탱크 존나 센데?
형님 아니라니까.
그리고 이 와중에 9시가 vulture 잠깐 왔다 갔다. 다 사라졌다.
그 9시 갔던 vulture 11시 미네랄 멀티로 왔어.
그러네.
순식간이네, 순식간.
완벽한데?
순식간에 전국 일주하는 중.
테란 시즈 탱크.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을까, 이런 유닛을.
<laughs>
참. 아니, 생각해봐. 어떻게 이런 유닛을 만들었지? 잘 만들었네.
잘 만들었어.
맞아. 스타크래프트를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아니, 그리고 이 vulture가 스파이더 마인은 이것도 어떻게 생각했을까?
어.
마인 3개 설정한 것도 대박이긴 해.
네 개면 진짜 개사기일 텐데.
왠지 그거 고민했을 거야.
4개는 고민도 안 했어.
4개면은, 형님, 붕괴됐죠, 밸런스?
<laughs>
5까지 안 했을 것 같은데? 4개? 와, 어지럽다.
어, 그러게. 어지럽긴 하다.
아, 이제 3위업 됐어, 테란. 이젠 안 밀려.
어, 녹아, 녹아. 시즈 모드만 해, 그냥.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인구수, 이거 막을 수 있나? 울트라 개 많은데?
어이, 저거 되게 많은데? <laughs>
와, 근데, 야, 막히네.
그지? 시만 막아줘. 1업 때는 밀만한데, 알잖아. 3, 2업 되면은 꼭 막히더라고.
3-2, 약속의 3-2.
그지. 뱅피셜 있잖아. 인구수 200이면 400 있어야 된다고, 풀토.
뭔데?
400도 힘들어요.
<laughs> 아주 좋아. 러커, 러커.
와, 딴딴이 개새끼들 그냥 맞으면서 그냥 버티는 거 보소.
<laughs> 많이 많이 씹어.
마인 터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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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녹아, 녹아, 녹아.
살살.
빡세긴 해, 근데 저그로 테란전 진짜. 풀토로 저그전이 요새 그나마 나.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
벤젠이 토스가 많이 좋지 않나? 벤젠? 방금?
벤젠이요?
뭔 소리야.
아, 벤젠 토스가 좋다고?
네.
와, 이거 진짜 못된 놈이네.
<laughs> 와.
오우. 오우.
그래도
근데 울트라 되게 많이 나온다. 그렇게 박았는데도.
뭐야? 그게?
맞긴 막, 어?
Swarm 처음부터 잘 썼으면은 이거 졌겠는데?
와, 테란 인구수 10 줄었어, 근데.
<laughs> 아이, 왜 그래.
<laughs> 아, 진짜.
다시 뽑아서 그렇겠지. 아이, 말도 안 되잖아.
아니, 근데 영진이 지금 보면은 탱크 20마리 빼고 싸웠잖아.
그니까.
주병력이 아니었어?
주병력 아니었어. 그냥 미니 병력이었어. 미니 족발처럼 그냥 미니 병력.
와, 저걸 리페어하면서 버텨버리네. 미네랄 멀티 있는 거 12시 쪽 갔구나, 12시에.
와! 유영진 이 새끼 탱크 고쳐 쓰는 거 봐, 이 새끼.
<laughs>
이야. 이런 섬세함까지.
오, 좋다. 와!
와, defensive까지. 이야.